어떡해! 복자 이게 뭐게요? 복자 이게 뭐게? 복자한테 선물이 왔어요. 복자야! 우리 복자한테 선물이 왔어. 이거 뭔지 한번 열어볼까 같이? 일로 와봐 복자. 응? 에이, 궁금해 궁금해. 뭐야? 어머머머. 짜잔! 복자 선물이 도착했어요. 좋아? 복자도 좋은 거야? <laughs> 신기하지? 너랑 똑같이 생긴 친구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 백! 여기 눈 가까이에 빨간색으로 복자 약간 눈물같이 맺힌 거? 그런 것도 여기 디테일로 돼 있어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복자 눈 모양이랑 진짜 비슷한 것 같아. 복자가 코가 살짝 길거든요? 근데 그것도 완전 표현을 잘 해주셨어요, 꼼지락님이. 복자 기다려. 기다려. 아. 에? 야. 어떡해. 무서워? 갑자기? 복자야, 맘마 먹어. 근데 진짜 이 복자는 말 안 듣고 저렇게 심술고. <laughs>
2 hours later.
언니가 조용하라고 할까? 야, 너 조용해. 야, 너 소리 내지 말고 가만히 있어. 야, 복자야, 언니가 때렸어. 언니가 때렸어. 괜찮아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응?